눈이 <laughs> 계속 내려가지고 나갈 수가 없어 지금. 못 나가요. 못 나가서 집에 있는 걸로 밥을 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. 자, 일단 여기는 저희 시골이고요. 하룻밤 사이에 눈이 엄청 쌓였거든요. 헤이! 밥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차가 못 다녀가지고. 눈이 왜 이렇게 많이 왔어? 응? 응? 얘기해봐. 응? 눈이 왜 이렇게 많이 왔어? 응? 울었어. 수육을 하자.
시켜 먹어.
어떻게 시켜 먹어요? 배달이 안 되는데. 그러면은 그 수육을 하자. 수육. <laughs> 저희 사촌 형이랑 같이 수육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할 줄 아는 거 있다면.
간단 수육 할 줄 아는 거 있습니다.
간장 수육이요?
간단 수육입니다.
간단 수육이요? 그럼 오늘 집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은?
제가 한번 집도 해보겠습니다.
그럼 얼굴 나오자 그냥.
얼굴 나오면 고소할게 그냥.
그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?
항정살이랑 콜라, 간장을 한 번에 다.
이거 라임인데?
라임을 못 넣으니까 라임 맛으로 이렇게.
오로지 간장 골라.
굉장히 간단한데 굉장히 맛있다.
야, 맛있겠는데?
손은 혹시 씻으신 건가요?
시골에서는 손 씻는 거 아닙니다. 오, 이걸로 이제 통 수육을 하는 겁니다 오늘.
아, 진짜 손 씻었지 너.
야, 아, 방금 씻었어. 불을 지펴야 되는데 장작이 다 젖었어 지금. 이게 장작이야? 이거 내는 거?
이게 장작이 아니면 뭘까요?
아, 물어보는 거잖아. 아궁이에 불을 붙일 때는 물을 부어놓고 불을 떼야 됩니다. 아니면 여기에 다 타버리기 때문에. 자, 이렇게 물을 부어야 됩니다. 아, 그걸 찍어야 되는데 이러면 이제 마이크 안 들려.
아니 이거 씻고 하려고. 아, 들려.
왜 이렇게 멋을 내?
들려 안 들려? 아니 들려 안 들려?
물을 부어줘야 됩니다. 엄마! 물 좀 주세요. 자, 아, 근데 불 어떻게 떼?
너 아는 거 아니야?
시작을 몰라. <laughs> 근데 나무가 너무 큰데? 나무를 좀 조각을 내야 됩니다. 하! 오늘 그러면은 수육까지 하시는 거죠?
아닌데요?
수육까지.
아닌데요?
영상 존망이다 그냥.
지푸라기에 불을 딱 붙여가지고 불씨를 만드는 거야. 아, 이게 <laughs> 젖어가지고.
뭐예요?
아니 원래 이게 순식간에 붙어버리는데 이 연기가 나죠? 그럼 이게 젖은 겁니다.
붙었다 붙었다 붙었다. 빨리 넣어, 빨리 넣어야 돼.
이게 어려워. 아!
너무 억텐 아니에요?
이게 어려워.
지금 안 붙었어 불이.
아, 불 붙고 있는 거야.
삼촌한테 도와달라 해야 될 것 같아. 삼촌이 지금 AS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 아니, 삼촌이 하니까 바로 붙네.
내가 다 붙여놨는.
아, 눈 봐. 눈 오는 거 봐.
야, 이거 촬영 못하겠다. 야, 이런 날씨는 군대에서 훈련도 안 해.
자, 그러면은 저희는 항정살을 빨리 넣어야 돼. 그럼. 자, 항정살. 자, 가자 가자. 고기를. 아, 항정살 콜라 수육 비율을 어떻게 할 거야?
1대4.
콜라 4에 간장 1? 약간 차슈 같은 느낌이 나오는 거야.
아니죠. 동파육 같은 느낌이 나오죠.
동파육 같은 느낌. 근데 왜 제로 라임을 존망이다. <laughs> 일단 가시죠.
콜라 아낌없이 넣겠습니다. 그냥
이게 맞아? 좀 많이 넣은 거 아니야? 오!
딱 이 정도.
라면 있나? 혹시 모르니까. 된장 넣고 삶으면 그냥 맛돌인데 사약인데 이거? 오, 약간 동파육 느낌 나네. 손 씻었어?
괜찮아, 괜찮아. 안 죽어.
공업용 목장갑을 끼고 놓으면 어떡해요.
씻었어, 씻었어.
야, 손 씻었어? 그럼 됐지. 냄새가 약간 동파육 냄새 나는데? <laughs> 얼마나 끓여요?
이러고 그냥 끓여주면 됩니다. 1시간 반 이상.
1시간 반 삶는다고? 해본 거 맞아? 네, 일단 삶아보자. 오. 여기 추가해줘야 돼, 이렇게. 열어볼까요? 오, 거의 1시간 삶았나? 이야. 오, 달달한 냄새가 나는데? 아, 너무 뜨거운데? 아니, 한 10분만 더 삶으면 될 것 같은데.
불이 약하다니까.
근데 약간 좀 탄산 맛이 나.
야, 근데 막국수가 너무.
막국수 여기 안에 찍어주면 돼. 여기 찍어줘. 면 좋은데? 완전 건조면인데?
건조면 아는 게 있어?
아, 말이 그렇다는 거지. 와, 너무 많은데? 다 먹을 수 있어 이거?
면은 모자라 항상. 근데 나는 불 담당인데.
다 됐어?
아니, 그걸 몇 번이나 걸리는 거야 도대체?
와, 비주얼 취! 그냥 족발 느낌인데? 라임이어서 좀 시큼한 냄새 나는 것 같아.
이걸 근데 한번 살짝 씻어야 돼. 먼저.
와, 아! 와, 쟤 완전 잘 익었는데?
밑에 있는 게 훨씬 더 익었어.
와, 이거 안 들려, 안 들려. 자, 갑시다, 갑시다.
이거 근데 한번 닦아야 되는 거 아시죠?
조리법이 존나 이상해.
왜 이렇게 나를 못 믿지? 또 머리 걸리죠? 병.
자, 썰러 가봅시다잉.
<laughs> 시골에 살면 이렇게 눈으로 씻어요. 이렇게 해가지고
아, 뭐해? 아.
이렇게 살짝 흐르는 물에 살짝 한번.
이거 씻는다고? 수육을 씻어?
아, 진짜 말이 많네 그냥.
수육을 씻는 건 좀
오버쿡 됐는데. 밖에 눈 갖고 와.
맛있는데? 왜? 맛있는데?
어, 팔에 털 많은 거 봐.
아니, 털이 왜 이렇게 많아?
아니, 사람이니까 팔에 털이 있지.
털이? 이거 털 들어가는 거 아니야?
보건증이 있습니다.
참기름까지. 와, 이거 향 지려. 와, 오!
아, 딱 맞아, 딱 맞아. 진짜 맨손에?
야채 내가 썰어놨거든?
손 씻었어요.
털이 너무 많아.
<laughs> 안 들어간다고.
<laughs>
누가 썬 거야 이거?
와, 막국수 지린다. 수육보다 막국수가 더 맛있어 보여. 참기름 냄새가 지리네.
들기름 하니까 중요하지.
중요해?
중요해.
열려라 참게 하고 열려라 들게 하면 열려?
개빡친다.
<laughs> 몇 인분이야 이거?
그러니까 하나만 하자 했잖아. <laughs> 지방을 날려줘요.
다만 힘들. 썰어봐.
젓가락이 개못하네.
또 불어먹어.
와, 수육 왔습니다. 수육 드세요. 좀 씻었어? 안쪽에 있는 거? 어.
그래서 동네 어르신들
막국수 김치 수육.
네.
맛있어? 엄지척 한 번만 해줘, 엄지척. 응? 와.
와, 마지막 앵글 처리 진짜 미쳤다 나. 딱 자연 풍경 딱 찍어준.